자, 테슬라 테슬라 차량 맨 처음에 검수하실 때 한번 주의사항 한번 알려드리고 요거는 꼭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. 유리 몰딩 고압수로 쏘시면은 그냥 멀리서 쏘고 있습니다. 가까이가 아니라 이 몰딩 사이에 물이 들어가는 거 확인. 그래서 아래에서 위로 쐈을 때 유리 몰딩을 확인하셔야 돼요. 쏘시면은 물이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. 근데 차량 같은 경우 지금 물 안쪽에서 물이 떨어집니다. 이런 부분 유리 보정까지 하셔야 되는 부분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. 물이 안쪽에 들어가서 안쪽으로 스며드는 부분, 네, 보시면 떨어집니다. 네, 이 부분을 꼭 확인하셔야 돼요. 이쪽에 지금 frameless 차량이기 때문에 몰딩을 꽉 보정을 꼭 받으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아까 물을 쏘고 제가 유리 쪽에 테슬라의 frameless 도어 부분이 검수가 필요하고 이 부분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조금 유격이 많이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frameless 도어의 고무 몰딩과 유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우선은 물의 유입이라는 건데요. 이 부분 지금 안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미 물자국이 나 있지만 이렇게 지금 제 손을 따라서 몰딩이 막혀져 있어야 되는데 이 막혀있는 부분 자체가 너무 헐거워요. 그리고 유리가 떠 있습니다. 옆에서 보시면은 지금 여기 B pillar 있는 여기 카메라 있는 부분하고 거의 일직선이 돼 있어야 되는데 테슬라의 유리 검 자체가 너무 떠 있어서 얘가 한 요 정도까지 들어가 있었는데 제가 힘을 많이 주지 않았어요. 조금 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얘가 안에 있는 고무 몰딩이 움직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. 헐거우면서 압축이 안 돼 있는 느낌. 그래서 요 정도가 되셔야지 내부로 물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출고하실 때 센터에서 확인을 받고 조정을 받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지금 이 앞쪽만 그런 게 아니라 이 뒤쪽도 마찬가지로 이 정도까지 붙어 있어야 돼요. 네, 고무가 그냥 떠 있다고 되시면 돼요. 그냥 고무가 안쪽에서 그냥 유리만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이게 또 중요한 이유는 물이 들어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사이로 풍절음, 바람이 엄청 들어갑니다. 풍절음과 내부의 소음을 더 유발할 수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래서 한 요 정도 지금 보이시죠? 눌리는 거. 힘 되게 살살 주고 있는데 요 정도 유리가 돼서 여기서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보시면 움직이는 게 보이세요? 유리가 요렇게 압축이 될 수 있게끔 조정을 신차 검수하시고 꼭 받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신차 검수 꿀팁 중에 하나입니다.